김용빈 식품업계 제왕 등극, 7월 최고가 광고 모델 발탁. 김성주 용빈이 광고료 벌려면 얼마나 일해야 하나, 부러움 폭발. 2025년 7월 대한민국 광고계에 대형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트로트계의 흥행 보증수표 김용빈이 있습니다. 단 한 번의 계약, 단 한 명의 모델이 7월 광고계 최고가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이 모든 기록의 주인공이 바로 김용빈이라는 사실이 공개되며 트로트를 넘어 이제 광고계의 정점에까지 오른 그의 존재감이 업계 전반을 휩쓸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더 이상 무대 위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이제 대한민국 식탁, TV 광고판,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한 브랜드 그 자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CJ제일제당 더든든 한끼 시리즈 전속 모델 발탁. 이번 김용빈이 전속 모델로 발탁된 브랜드는 바로 국내 식품업계 빅 3분 중 하나인 별표 별표 CJ제일제당의 신규 라인 더든든 한끼 시리즈 별표 별표입니다. 이 제품군은 20대부터 60대까지 전 세대를 겨냥한 프리미엄 즉석식품 브랜드로 이번 모델 선정에 대해 CJ제일제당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밝혔습니다. 김용빈 씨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이미지와 건강한 에너지를 지닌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음악처럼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브랜드 가치 또한 든든한 하루의 시작이라는 점에서 이번 모델로 단독 발탁하게 되었습니다. CJ제일제당이 심혈을 기울인 신제품 라인에 김용빈을 단독 모델로 내세운 것은 그의 대중적 영향력과 신뢰도를 높이 평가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업계 최고 수준 계약. MC 김성주 나도 이만큼 벌려면 몇 년 더 살아야 하나요? 광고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김용빈의 계약은 단발 광고가 아닌 1년 단위의 전속 계약으로 월 단가 약 2억 원, 연간 총액은 약 24억 원대에 달하는 초대형 규모입니다. 이는 일반적인 톱 연예인의 1.5배에서 2배 수준으로 트로트 가수로서 이례적인 기록이자 업계 내에서도 충격을 안긴 금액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진 후 김용빈이 게스트로 출연한 KBS 예능 높은 콘서트 녹화 현장에서 MC 김성주가 던진 농담 섞인 한마디가 화제를 모았습니다. 용빈 씨, 이번 광고비가 제가 3년 동안 방송해야 모을 수 있는 수준이라면서요? 나도 트로트 한 곡 불러야겠네. 현장에는 웃음이 터졌지만 그 이면에는 김용빈의 놀라운 상승세에 대한 경외심이 담겨 있었다는 것이 관계자들의 중론입니다. 김성주의 발언은 김용빈이 현재 광고 시장에서 얼마나 뜨거운 블루칩으로 떠올랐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에피소드입니다. 광고주들이 김용빈에 열광하는 이유, MZ세대까지 사로잡은 신뢰감. 김용빈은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성실함, 친근함, 젠틀함, 그리고 신뢰감이라는 키워드를 한 몸에 품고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뿐 아니라 최근 MZ세대까지 팬층이 확장되고 있어 브랜드 이미지 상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광고 관계자들은 김용빈이 어떤 브랜드와도 이질감 없는 자연스러운 연결성을 보이며 광고 모델로서의 확장성과 지속성이 탁월하다고 평가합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이미지는 제품에 대한 소비자들의 신뢰도를 높이고 이는 곧 매출 상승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김용빈이 등장하면 매출이 오른다는 것은 이제 데이터로도 증명되는 사실입니다. 이젠 어디 가든 김용빈이 있다. SNS 폭발적 반응과 팬덤의 힘. 광고 캠페인이 시작되자마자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김용빈 열풍으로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마트 가는데 전부 김용빈 얼굴. 너무 반가워서 사진 찍었어요. 광고 보니까 더 먹고 싶어짐. 용빈 효과 진짜 대단. 우리 집 냉장고엔 이젠 김용빈만 있어요. 김용빈의 팬덤 사랑비는 광고 제품을 구매해 인증하는 릴레이 이벤트를 펼치며 성공하는 가수 뒤엔 강력한 팬덤이라는 공식을 다시 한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자발적인 홍보와 구매는 광고 효과를 극대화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2025년 김용빈은 더 이상 무대 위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는 이제 대한민국 식탁, TV 광고, 라디오 스팟, 매대팝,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한 브랜드 그 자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음악, 방송, 광고, 팬덤, 모든 것이 한 사람을 향해 수렴되는 이 시대, 우리는 분명히 김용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2025년 7월, 대한민국 광고계에 전에 없던 대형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트로트계의 흥행 보증 수표이자 미스터 트롯 3분 최종 우승자인 김용빈이 있습니다. 그는 단 한 번의 계약, 단 한 명의 모델로서 7월 광고계 최고가 기록을 경신하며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이제 광고계의 정점에까지 오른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CJ제일제당 더 든든한 끼 단독 모델 발탁, 전 세대 아우르는 이미지 입증. 이번 김용빈이 전속 모델로 발탁된 브랜드는 국내 식품업계 빅4 중 하나인 CJ제일제당의 신규 라인 더 든든한 끼 시리즈입니다. 20대부터 60대까지 전 세대를 겨냥한 프리미엄 즉석식품 브랜드인 만큼 모델 선정에 대한 CJ 측의 공식 입장은 김용빈의 독보적인 이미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CJ 측은 김용빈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이미지와 건강한 에너지를 지닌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음악처럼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브랜드 가치도 든든한 하루의 시작이기에 이번 모델로 단독 발탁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신뢰와 건강함이라는 긍정적인 이미지를 폭넓은 연령층에 효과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최적의 모델임을 의미합니다. 업계 최고 수준의 계약금, 김용빈 효과의 증거. 광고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김용빈의 계약은 단발 광고가 아닌 1년 단위의 전속 계약으로 월 단가 약 2억 원, 연간 총액은 약 24억 원대에 달하는 초대형 규모입니다. 이는 일반적인 톱 연예인의 1.5배에서 2배 수준으로 트로트 가수로서는 전례 없는 기록이자 업계 내에서도 큰 충격을 안긴 금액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진 후 김용빈이 게스트로 출연한 KBS 예능 오픈 콘서트 녹화 현장에서는 MC 김성주가 용빈 씨, 이번 광고비 제가 3년 동안 방송해야 모을 수 있는 수준이라면서요. 나도 트로트 한 곡 불러야겠네 라고 농담 섞인 한마디를 던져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현장에는 웃음이 터졌지만 그 이면에는 김용빈의 놀라운 상승세에 대한 업계 관계자들의 경외심이 담겨 있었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히 인기를 넘어 실질적인 브랜드 매출 증대에 기여할 수 있는 파급력을 가진 모델임을 광고주들이 인정한 결과입니다. 김용빈이 블루칩인 이유, 광고주들이 열광하는 그의 매력. 김용빈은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성실함, 친근함, 젠틀함, 그리고 신뢰감이라는 키워드를 한 몸에 품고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최근 MZ세대까지 팬층이 확장되고 있어 브랜드 이미지 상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의 폭넓은 팬덤은 제품 구매로 이어지는 강력한 소비력으로 직결됩니다. 또한 김용빈은 그 어떤 브랜드와도 이질감 없는 자연스러운 연결성을 보이며 광고 모델로서의 확장성과 지속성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이미지는 소비자들에게 제품에 대한 신뢰를 높이고 이는 곧 구매로 이어지는 선순환을 만들어냅니다. 김용빈 효과의 시작, 광고판을 뒤덮은 얼굴. 광고 캠페인이 시작되자마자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별표 별표 김용빈 열풍 별표 별표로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마트 갔는데 전부 김용빈 얼굴. 너무 반가워서 사진 찍었어요. 광고 보니까 더 먹고 싶어짐. 용빈 효과 진짜 대단, 우리 집 냉장고엔 이젠 김용빈만 있어요 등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그의 팬덤 사랑비는 광고 제품을 구매해 인증하는 릴레이 이벤트를 펼치며 또 한 번 별표 별표 성공하는 가수 뒤엔 강력한 팬덤 별표 별표이라는 공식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김용빈의 광고 모델 발탁이 단순한 계약을 넘어 팬덤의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 제품 매출 증대로 이어지는 성공적인 마케팅 사례가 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의 자발적인 홍보 활동은 김용빈의 브랜드 파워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김용빈, 트로트를 넘어 산업의 얼굴이 되다. 2025년 김용빈은 더 이상 무대 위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그는 이제 대한민국 식탁, TV 광고, 라디오 스팟, 매대팝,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한 브랜드 그 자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이 등장하면 매출이 오른다는 말이 이제는 데이터로도 증명되는 사실이 되었습니다. 음악, 방송, 광고, 팬덤, 이 모든 것이 한 사람을 향해 수렴되는 이 시대, 우리는 분명히 별표 별표 김용빈의 시대 별표 별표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등장은 트로트 가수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렸을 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산업과 광고 시장 전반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앞으로 김용빈이 보여줄 블루칩으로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CJ 제일제당의 선택, 든든한 한 끼 시리즈 전속 모델 김용빈. 이번 김용빈이 전속 모델로 발탁된 브랜드는 바로 국내 식품업계 빅4 중 하나인 별표 별표 CJ 제일제당의 신규 라인 더 든든 한 끼 시리즈 별표 별표 답 이 제품군은 20대부터 60대까지 전 세대를 겨냥한 프리미엄 즉석식품 브랜드로 이번 모델 선정에 대해 CJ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밝혔다. 김용빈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이미지와 건강한 에너지를 지닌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음악처럼 우리가 전달하고자 하는 브랜드 가치도 든든한 하루의 시작이기에 이번 모델로 단독 발탁하게 되었습니다. CJ 측은 김용빈이 가진 별표 별표 진정성, 건강한 에너지, 전 세대 아우르는 호감도 별표 별표를 모델 선정의 주요 이유로 꼽았다. 이는 단순한 인기 스타를 넘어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와 정확히 일치하는 인물을 찾았다는 의미다. 이런 계약 조건은 처음 봤다. 업계 최고 수준 광고료. 광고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김용빈의 계약은 단발 광고가 아닌 1년 단위의 전속 계약이다. 월단가 약 2억 원, 연간 총액은 약 24억 원대에 달하는 초대형 규모로 알려졌다. 이는 일반적인 톱 연예인의 1.5배에서 2배 수준으로 트로트 가수로서는 이례적인 기록이자 업계 내에서도 충격을 안긴 금액이다. KBS 예능 오픈 콘서트 녹화 현장에서는 이 소식이 전해진 후 MC 김성주가 농담 섞인 한마디를 던져 화제를 모았다. 용빈 씨, 이번 광고비 제가 3년 동안 방송해야 모을 수 있는 수준이라면서요? 나도 트로트 한 곡 불러야겠네. 현장에는 웃음이 터졌지만 그 이면에는 김용빈의 놀라운 상승세에 대한 경외심이 담겨 있었다는 것이 관계자들의 중론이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광고계에서도 블루칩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다. 왜 김용빈인가? 광고주들이 열광하는 이유. 김용빈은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니다. 그는 성실함, 친근함, 젠틀함, 그리고 신뢰감이라는 키워드를 한 몸에 품고 있다. 특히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최근 MZ세대까지 팬층이 확장되고 있어 브랜드 이미지 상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2025년 7월 투표에서 2위를 차지하며 16만 6천 표를 얻은 그의 압도적인 팬덤은 광고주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했다. 또한 김용빈은 그 어떤 브랜드와도 이질감 없는 자연스러운 연결성을 보이며 광고 모델로서의 확장성과 지속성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의 깨끗하고 바른 이미지는 식품이라는 안전하고 건강한 이미지와 완벽하게 부합하며 이는 소비자의 신뢰를 즉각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강력한 자산이다. 광고주들은 김용빈의 이러한 별표 별표 범용성과 신뢰성 별표 별표에 주목하며 그의 얼굴이 곧 브랜드의 얼굴이 될 수 있음을 간파했다. 이젠 어디 가든 김용빈이 있다. 광고계의 새 지평을 열다. 광고 캠페인이 시작되자마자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별표 별표 김용빈 열풍 별표 별표로 들썩이기 시작했다. 마트 가는데 전부 김용빈 얼굴. 너무 반가워서 사진 찍었어요. 광고 보니까 더 먹고 싶어짐. 용빈 효과 진짜 대단. 우리 집 냉장고엔 이젠 김용빈만 있어요. 와 같은 소비자들의 자발적인 반응은 그의 광고 효과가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준다. 팬덤 별표 별표 사랑빈 별표 별표은 광고 제품을 구매해 인증하는 릴레이 이벤트를 펼치며 별표 별표 성공하는 가수 뒤엔 강력한 팬덤 별표 별표이라는 공식을 또 한 번 증명하고 있다. 팬덤의 적극적인 구매와 홍보 활동은 브랜드 매출 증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김용빈의 광고 모델로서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스타 마케팅을 넘어 팬덤의 힘이 비즈니스 성과로 직결되는 새로운 광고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 김용빈, 트로트를 넘어 산업의 얼굴이 되다. 2025년 김용빈은 더 이상 무대 위에만 머물지 않는다. 그는 이제 대한민국 식탁, TV 광고, 라디오 스팟, 매대 팝, 구매 시점 광고물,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한 브랜드 그 자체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별표 별표 김용빈이 등장하면 매출이 오른다 별표 별표는 것은 이제 데이터로도 증명되는 사실이 되었다. 음악, 방송, 광고, 팬덤, 이 모든 것이 한 사람을 향해 수렴되는 이 시대.
우리는 분명히 별표 별표 김용빈의 시대 별표 별표를 살아가고 있다. 그의 영향력은 단순히 연예계를 넘어 식품산업, 나아가 소비시장 전반에 걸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김용빈은 트로트 가수로서 이례적인 행보를 이어가며 문화 콘텐츠가 산업에 미치는 파급력을 극대화하는 선두주자로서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 그의 성공은 앞으로도 많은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며 트로트 장르의 위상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할 것이다. 이런 계약 조건은 처음 봤다. 업계 최고 수준 광고료. 광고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김용빈의 계약은 단발 광고가 아닌 1년 단위의 전속 계약입니다. 월단가 약 2억 원, 연간 총액은 약 24억 원대에 달하는 초대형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톱 연예인의 1.5배에서 2배 수준으로 트로트 가수로서는 이례적인 기록이자 업계 내에서도 충격을 안긴 금액입니다. KBS 예능 높은 콘서트 녹화 현장에서는 이 소식이 전해진 후 MC 김성주가 농담 섞인 한마디를 던져 화제를 모았습니다. 용빈 씨, 이번 광고비 제가 3년 동안 방송해야 모을 수 있는 수준이라면서요? 나도 트로트 한 곡 불러야겠네. 현장에는 웃음이 터졌지만 그 이면에는 김용빈의 놀라운 상승세에 대한 경외심이 담겨 있었다는 것이 관계자들의 중론입니다. 이는 김용빈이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광고계에서도 블루칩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죠. 왜 김용빈인가? 광고주들이 열광하는 이유. 김용빈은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성실함, 친근함, 젠틀함, 그리고 신뢰감이라는 키워드를 한 몸에 품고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최근 MZ세대까지 팬층이 확장되고 있어 브랜드 이미지 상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2025년 7월 투표에서 2위를 차지하며 16만 6천 표를 얻은 그의 압도적인 팬덤은 광고주들에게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김용빈은 그 어떤 브랜드와도 이질감 없는 자연스러운 연결성을 보이며 광고 모델로서의 확장성과 지속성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깨끗하고 바른 이미지는 식품이라는 안전하고 건강한 이미지와 완벽하게 부합하며 이는 소비자의 신뢰를 즉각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는 강력한 자산입니다. 광고주들은 김용빈의 이러한 별표 별표 범용성과 신뢰성 별표 별표에 주목하며 그의 얼굴이 곧 브랜드의 얼굴이 될 수 있음을 간파했습니다. 이젠 어디 가든 김용빈이 있다. 광고계의 새 지평을 열다. 광고 캠페인이 시작되자마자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는 별표 별표 김용빈 열풍 별표 별표로 들썩이기 시작했습니다. 마트 가는데 전부 김용빈 얼굴. 너무 반가워서 사진 찍었어요. 광고 보니까 더 먹고 싶어짐. 용빈 효과 진짜 대단. 우리 집 냉장고엔 이젠 김용빈만 있어요.
와 같은 소비자들의 자발적인 반응은 그의 광고 효과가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줍니다. 팬덤 별표 별표 사랑빈 별표 별표은 광고 제품을 구매해 인증하는 릴레이 이벤트를 펼치며 별표 별표 성공하는 가수 뒤엔 강력한 팬덤 별표 별표이라는 공식을 또 한 번 증명하고 있습니다. 팬덤의 적극적인 구매와 홍보 활동은 브랜드 매출 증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김용빈의 광고 모델로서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스타 마케팅을 넘어 팬덤의 힘이 비즈니스 성과로